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마지막 기도를 하러 가시기 이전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기도 끝나고 나서 잡히시죠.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길인데, 그 감람산으로 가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가지시죠. 하면서 우리가 어제도 함께 성찬을 나누었지만 예수님께서 몸과 또 피를 나누어 주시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받은 것을 예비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살을 뜯어서 주고 또 내 피를 흘려서 너희에게 주겠다. 이것은 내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너희를 위해서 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 십자가 길을 예비하시고 이제 십자가 길을 떠나시는 그 바로 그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예비하시고 또 내가 내 살과 피를 너희에게 나눠준다고 하셨을 때에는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겠습니까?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게 되고 또 고난 가운데 이 사랑을 묵상하게 되고 우리가 그러한 좀 분위기가 돼야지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좀 이상하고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은 제자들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느냐. 자, 우리 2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께서 내 살을 뜯어서 너희에게 주고 내 피를 흘려 너희에게 주겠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하나님 앞에서의 새 사랑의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것이 너희가 살 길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그냥 예수님을 기념하며 성찬식을 하는데도 그렇게 은혜가 되는데 이들은 예수님께 직접 나눠주시는 살을 먹고 예수님 직접 나눠주신 피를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뭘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가 큰 사람이냐? 누가 높은 사람이냐? 라고 그냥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아니면 싸웠다는 거예요? 예, 다투었다. 싸웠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좀 화가 났어요. 왜 도대체 왜 이럴까, 제자들이. 평상시에 뭐 일하다 그랬으면 이해가 돼. 그럴 수 있다고 쳐. 그런데 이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죽을 것이다, 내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살과 피를 나누어 주는 그 상황 바로 다음에 누가 크냐라고 싸우는 이 한심한 상황을 어쩌면 좋냐, 이렇게 좀 화가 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더라고요. 아니, 저의 모습이더라고요. 말씀을 듣고 나서도 우리는 매주 은혜로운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가슴 터지는 메시지를 듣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나서도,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도 곧바로 돌아가서는, 집에 가서는 아내에게, 또 자녀들에게, 직장 가서는 동료에게, 부하 직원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짜증내고 승질내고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기적으로 하는 그 모습, 내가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애걸복걸 살아가는 그 모습, 말씀 듣고 난 이후에도, 예배드린 이후에도, 은혜 받았다고 하는 그 이후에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누가 크냐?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힘이 세냐? 이것이 누구에게 이익이냐? 라고 하는 그런 이기심의 죄악된 모습이 말씀 들은 이후에, 직후에, 예배드린 직후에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이 누가 크냐 다투고 있는 그 어처구니 없고 한심하고 안타까운 상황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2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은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그 누가 크냐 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이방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다. 제발 이방인들처럼 좀 하지 말아라. 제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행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우리는 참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백성으로 살고 있습니까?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26절 다시 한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6절. 자, 시작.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이 말씀의 요는 너희 중에 큰 자가 있지 않냐. 나이가 많이 들고 또 자리가 올라가고 그리고 뭔가를 다스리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냐. 사람들이 너희를 보면 고개를 조아려 인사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지 않냐. 너희 중에 그런 자, 높은 자, 어른이 있다면 너희는 젊은 자, 어린아이처럼 행해야 된다. 너희 중에 다스리는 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너희가 교회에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목사가 되어서 혹은 다른 어떤 직분을 맡아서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하면 그 높은 자리에서 대우받으려고 하고 대접받으려고 하고 다스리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내가 전혀 그러한 권위를 갖고 있지 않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가야 할 길이다. 우리가 직장에서 사장의 위치에 있고 부장의 위치에 있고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 지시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뭔가 성질내고 화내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회사의 말단 사원처럼 그러한 자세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발을 닦아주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 그러면서 그것이 이 말씀의 요지인데 특별히 26절 첫 번째 부분에 눈이 머물게 됩니다. 뭐라고 말씀? 다시 한번 우리 26절 첫 번째 부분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세상이 다 그 길을 걸어간다고 해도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세상이 더 높은 위치, 더 능력 있는 위치, 더 영향력 있는 위치, 더 내 말빨이 통하는 위치에 올라가서 그들을 제어하고 그들 위에 군림하고 그들 위에 대접받는 것이 세상이 걸어가는 그러한 삶의 원리라고 한다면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너희는 제발 좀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라.
너희 중에 높은 자가 있느냐? 너희 중에 어른이 있느냐? 너희는 젊은 자처럼 행해라. 너희 중에 사람들이 높다고 칭해주는 사람들이 있느냐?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라. 너희는 제발 그렇지 말아라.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29절에 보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는 다스리는 위치에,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서 너희는 다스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내가 너희를 세울 것이다. 그럴 때 그 다스림의 원리는 군림하고 그들을 짓누르고 내 뜻대로 행하게 하고 무조건 내 말에 순종하게 하는 그런 어떤 세상의 원리와 같은 것이 아니라 섬김의 원리, 낮아짐의 원리로 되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다. 너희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냐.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니냐. 정말 그렇게 살기 원하십니까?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을 살기 원하십니까? 아멘 소리가 왜 이렇게 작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믿음으로 대답해 주십시오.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이 땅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기 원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모두 그렇게 결단한 거 맞죠? 제가 어제 예배를 마치고 제 아내와 함께 제 아내의 모교회에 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교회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맨날 싸운대요, 장로님들이. 그래서 지금 목사님 한 분이, 목사님이 잘못해가지고 또 목사님이 잘려서 그분이 나갔어요. 새로운 목사님을 모셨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또 이력서를 잘못 거짓으로 쓴 거예요. 발각이 됐어요. 그래서 또 몰아냈어요. 그 가운데 장로님들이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느 목회자가 가도 견딜 수 없는, 누가 가도 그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계속 싸움이 끊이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안타까웠어요. 어떨 땐 제 아내가 막 집에서 울어. 너무 안타까워. 내가 자란 교회인데 너무 안타까워서. 어제 그 교회에 일이 있어서 잠깐 갔는데 거기 차를 타고 가다가 제 아내가 얘기해, 저분이 우리 교회 장로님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서 인사를 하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제 좀 피곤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인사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왜냐? 나는 저분이 장로님처럼 안 보인다. 저분이 그리스도인처럼 안 보인다. 그냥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같이 보인다. 존경스럽지도 않고 뭐 인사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혼자 인사하고 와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렇더라고요, 제 마음. 이 땅에, 이 교회에 진짜 그리스도인이 너무 희귀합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직분은 받았는데 진짜 그리스도인이 너무 희귀해요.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었는데도 그리스도인이 너무 희귀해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예수님이 산 대로 살지 않아요. 세상과 똑같이 살아요. 은혜를 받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었다고 하면서도 뒤에 돌아서가지고 똑같이 싸우고 똑같이 이기적이고 똑같이 높아지려고 하고 똑같이 승질대로 하고 똑같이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조금 더 손해보기 싫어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 희귀해요. 예전에 어떤 책을 읽으면서 되게 도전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의 팀 하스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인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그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인생을 포기할 순간까지 갔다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되고, 그 건강이 정말 안 좋아 죽음의 일보 직전 앞에서 이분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정말 잠언 31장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대로 기업을 운영하겠다라고 하면서 모든 원리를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의 첫머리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방송국 PD가 미국 어느 도시에 갔습니다. 근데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 도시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라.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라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있을까 이러면서 누구지 하면서 이제 그 자기를 마중 나왔던 그 도시의 어떤 정치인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이 도시에 하나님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까? 물었더니 딱 그분을 이야기하더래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교제해 보니 정말 말씀대로 사는 분이고 사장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말단직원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원리대로 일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로 그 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갈망이 생겼어요. 하나님의 사람. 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가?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서울에 왔어요. 그래서 마장동에 온 거예요. 마장동에 와서 여기 하나님의 사람 만나라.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러날 수 있을까? 정말 그리스도인인 목사를 만나라. 그럼 내가 나갈 수 있을까? 정말 그리스도인인 장로를 만나라. 하나님 백성을 만나라. 라고 하면 드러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살과 피를 흘리시기까지 모든 몸이 찢겨지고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 십자가의 사랑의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합니까? 십자가는 가장 낮은 자리입니다. 가장 비참한 자리입니다. 가장 모든 것을 포기하는 자리입니다. 가장 겸손한 자리이고 가장 자기 자신을 이익을 손해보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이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사랑하는 홍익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감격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또 고난주간의 한 가운데를 걷고 계신 사랑하는 홍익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좀 보여주십시오.
아, 저 사람이 교회 다닌다고 하더니 확실히 다르구나. 저 사람이 교회 권사라고 하더니 며느리를 대하는 게 다르구나. 저 사람이 교회 장로라고 하더니 직장에서 부하 직원들을 대하는 모습이 다르구나. 확실히 다르구나. 정말 겸손하구나. 정말 참을 줄 알구나. 정말 용서할 줄 알구나. 정말 배려할 줄 알구나. 정말 섬길 줄 아는구나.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절대로 이기적이지 않구나. 손해볼 줄 아는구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나시면 그때는 제자들과 잘 만나지 못하세요. 바로 직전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참으로 그러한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홍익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큐티를 하면서 어떻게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섬기는 자가 된다, 이게 어떻게 살라는 말씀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결국 이제 여러 가지 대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를 물어라. 이것이 사랑인가? 내가 지금 하는 이 말이 사랑인가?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이 행동이 사랑인가? 지금 내가 하는 이 결정이 사랑인가? 사랑의 모습으로 하는 것인가? 이것이 그 사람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길인가? 나중에 이제 생각해 보니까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계명이 뭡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 아, 그렇구나. 그 사람이 나를 통해서 나의 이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이 결정과 나의 선택을 보면서 사랑을 느끼게 하면 그것이 세상과 다른 방식이구나. 이걸 알았어요. 그럼 제가 물었어요. 하나님, 잘 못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내가 합니까? 나는 기본적으로 이기적이고 기본적으로 죄인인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뒤에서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내가 뭐라 그럽니까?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각오로 안 되는 거예요. 각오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이다. 계속 너의 삶의 순간순간 이것이 사랑인가 물어라. 이 결정이 사랑의 결정인가? 이 선택이 사랑의 선택인가? 이 말이 사랑인가? 이 반응이 사랑의 반응인가? 계속 묻고 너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다시 묻고 복종시키고 이 훈련을 하고 이 훈련이 쌓여서 그렇게 모든 말과 행동과 결정과 선택이 사랑이 될 때, 그렇게 점점 점점 변할 때 그것이 십자가를 따라오는 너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훈련을 우리가 함께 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의 사람의 훈련, 사랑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백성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훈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베드로의 각오처럼 되지 않아요. 훈련해야 되고 또 3, 4절에 보니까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결국은 예수님을 부인했죠. 왜 이 말씀과 함께 연결이 될까? 왜 베드로를 부르셨을까? 이 사랑의 사람이 가는 길은 내 힘으로, 내 결단으로, 내 각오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실패한 모습, 실패해서 안타깝고 넘어진 모습 그대로 누구를 붙잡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명의 길을 앞서 가기 전에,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주님께서 물으신 것이 무엇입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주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의지할 때 내 모든 무능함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때, 그때 우리 삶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 참된 하나님 백성의 삶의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이후에 우리에게 위기의 순간이 다가올 거예요. 너 그 결단이 진짜냐? 네가 십자가의 길을 걷기로 한 그 결단이 진짜냐? 너 정말 그리스도인 되기 원하냐? 겉으로만 그리스도인 되면 되지 뭘 진짜가 되려 그러냐? 라고 하는 유혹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에요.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고 우리의 화를 돋구고 우리의 짜증을 유발하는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또 누가 나보다 더 큰 자리에 가기 위해서 나의 삶의 자리에 도전장을 걸어올 거란 말이죠. 나의 평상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던 삶에 나의 마음을 유동치게 하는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거란 말이죠. 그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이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억하고 내 모든 말과 행동과 선택과 결정이 사랑인지 묻고 또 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